원주 의료기기 산업을 중심으로 강원도 헬스케어 특구 조성이 추진됩니다. 특구가 되면 각종 의료산업의 실증 연구가 진행됩니다. 최근 대출을 빙자한 보이스피싱 사기 피해 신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수법이 날로 교묘해지면서 피해자가 늘고 있습니다. 교육청 감사에 적발된 초중고등학교의 감사 결과가 오는 십오일까지 공개됩니다. 그런데 공개된 감사 결과를 찾아 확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평창올림픽 일 주년 기념식의 강릉 개최에 반발하는 평창 지역 주민 대표들이 도지사와 간담회를 가졌는데 서로의 입장차만 확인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원주 의료기기 산업을 중심으로 한 강원도 헬스케어 특구 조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특구로 지정되면 부가가치가 높은 각종 의료산업의 실증 연구가 강원도에서 진행됩니다. 권기만 기자입니다.
강원도가 구상하는 헬스케어 특구의 핵심은 디지털입니다. 뛰어난 국내 아이씨티 기술과 공공의료 데이터, 의료기기를 접목한 첨단 의료 시스템을 강원도에서 실증해내겠다는 겁니다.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를 중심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국가산업단지로 선정된 부론산단, 의료 분야 공공기관, 관내 대학과 병원 등이 특구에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올해 안에 시범지구 지정 신청 준비를 마무리한다는 목표로 포럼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헬스케어로 갈 수 있는 수요자 중심의 산학연관, 그 네트워킹이 다른 지역보다도 어, 워낙 강하게 형성돼 있는 점이 어, 큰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원주 혁신도시에 추진되는 스마트 헬스케어 산업과의 시너지도 특구 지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쌓아온 원주 의료기기 산업의 저력을 바탕으로 헬스케어 특구로 지정받겠다는 구상입니다. 특구로 지정되면 기존 법령 이백일 개 규제가 유예되거나 면제됩니다. 각종 규제가 많은 의료기기 산업에서 다양한 시도가 가능해집니다. 특구 지정 여부는 관련법이 시행되는 내년 사월 이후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규제자유특구 심의위원회에서 결정합니다. 엠비씨 뉴스 권기만입니다.
감사에 적발된 유치원의 실명을 공개한 데 이어 해당 초, 중, 고등학교의 감사 결과도 십오 일까지 공개됩니다. 그런데 공개된 감사 결과를 찾아서 확인하는데 적지 않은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 홈페이지 지난해 십이월 감사 결과를 열어봤습니다. 강원 외국어고등학교는 수행평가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 기관 경고를 받았습니다. 특정 수행평가 영역에서 모든 학생에게 백 점을 주고 수행평가 내용보다는 글자체와 여백 설정 등 외적인 요소에 치중해 평가를 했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영월 공고는 이천십육 년 일 학기 평가시험에서 스물다섯 문제 중 다섯 문제를 이천십오 년 시험과 똑같이 출제했다 경고 요구를 받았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초중고 감사 결과를 오는 십오 일까지 실명으로 홈페이지에 모두 올릴 계획입니다.
예, 전국 십칠 개 시도교육청 감사관 협의회 감사 결과에 따라서 십일월 십오일 목요일까지 각급 학교 감사 결과를 홈페이지에 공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자료 찾기가 여간 불편하지 않습니다. 감사 결과 페이지를 찾는 것도 어렵지만 학교별 감사 지적 사항을 확인하려면 일일이 파일을 열어봐야 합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이 같은 지적에 홈페이지 팝업창을 통해 알리기로 했지만 학교별 검색은 여전히 쉽지 않습니다. 도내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감사 결과는 오는 십오 일 이전에 모두 공개됩니다. 이제는 공개를 넘어 공개된 정보 중 원하는 정보를 더 쉽게 찾게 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규입니다.
최근 대출을 빙자한 보이스피싱 사기 피해 신고가 평소보다 두세 배 급증했습니다. 대출 빙자형 보이스피싱의 수법이 날로 교묘해지면서 피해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대부업체에서 이십사 퍼센트의 고이자 대출을 받았던 A씨. 며칠 전 한 시중은행에서 최저 연이자 삼 퍼센트의 대출 홍보 문자를 받았습니다. 대출을 받기 위해 기존 대출금 일부를 먼저 갚아야 한다는 상대방의 말에 칠백여만 원을 보내고 이전 대부업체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돈이 송금됐다는 확인까지 했는데 실은 보이스피싱이었습니다.
얘들이 나는 이렇게 서류를 다 보낼 줄 몰랐죠. 그래갖고 뭐 작성 다 하고 다 보냈는데, 그래갖고 어제 입금시킨다고 안 해주길래 오늘까지 입금해준다고 아침부터 전화하니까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대출 이자 부담을 겪는 사람에게 저리 대출을 유도하며 돈을 가로채는 이 보이스피싱의 첫 단계는 저이자 대출을 홍보하는 문자나 전화를 불특정 다수에 돌리는 겁니다. 돈이 필요한 누군가가 연락하면 은행과 금융당국을 사칭하며 의심을 차단하고 핸드폰 인증 신청서 앱을 설치하게 합니다.
설치 즉시 악성 코드가 심겨져 금융기관에 거는 전화들이 범죄 조직으로 연결돼 확인 전화를 해도 꼼짝없이 속게 됩니다.
고객님께서 보유 중이신 채무 일부를 고객님께서 직접 상환 처리하셔서 조건부 승인권으로 당일 중으로도 수령 가능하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어, 혹여나 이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린 건데 저희 쪽으로 나빠지는 거 절대로 아니세요. 좀 연락하셔가지고.
돈을 보내고 이전 대출기관에 확인 전화를 해도 결국 보이스피싱 조직하고 통화를 한 셈입니다.
피해자분들께서 휴대폰에 그 악성 어플을 설치하셨을 때 그 금융감독원이나 은행과 통화가 되는 게 아니라 특정 보이스피싱 범인들과 직접 통화가 이루어지는.
경기 침체에다 대출 문턱까지 높아져 올 들어서만 두 배가량 대출 빙자 보이스피싱이 늘었습니다. 대출 절차를 밟을 때 전화나 문자, 에스엔에스 메신저 등을 통하지 말고 직접 시중은행을 찾아 대면 상담을 해야 보이스피싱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황구선입니다.
장애인들의 이동권이 점차 나아지고는 있지만 여전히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장애인 이동권 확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뇌병변 일 급의 장애가 있어 외출과 이동이 쉽지 않은 장인선 씨. 출근 준비를 하고 장애인 콜택시를 호출합니다.
네, 용강동 케이티로 접수해드리겠습니다.
차가 밀려 있나요?
네, 지금 강릉에 지금 대기자분 앞에 세 분 계세요.
평소보다 배차가 빨리 된 편이지만 호출한 뒤 삼십 분이 지나 콜택시가 도착합니다. 이용객이 몰리는 출퇴근 시간과 주말이면 장애인 콜택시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일곱 명, 여덟 명 이렇게 막, 아, 이, 그 예약이 돼 있어갖고 많이 이, 이 출근 좀 늦게 할, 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주말에 열 시에 불렀는데 열, 거의 열두 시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친구하고 약속을 했는데 그 취소를 하고.
장애인 콜택시와 저상버스 등이 속속 도입되고 있지만 장애인들의 이동 불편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겁니다. 강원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회원들은 오늘 강릉역에서 모여 장애인 이동권 확대를 요구하며 시가지 행진을 벌였습니다. 이들은 강릉시가 중증장애인 이백 명당 한 대 기준으로 법정 도입한 장애인 콜택시 서비스를 육십오 세 이상 노인과 임신부 등 교통약자에게도 개방해 이용에 불편이 많다고 호소합니다. 광역 이동 제한과 시간 제한 등을 폐지하고 운전기사 충원과 저상버스 도입을 확대해 이동권을 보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원한다. 장애인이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는 교통수단을 만들어 달라고. 중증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권리인 이동권 보장을 해달라고.
강원 장애인 차별철폐 연대 등은 이동권 확대를 목표로 시군 릴레이 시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배연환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일 주년 기념식을 강릉에서 개최하는 계획에 반발하는 평창 군수 등 지역 주민 대표들이 최문순 도지사와 간담회를 열었지만 서로 입장 차이만 확인한 채 끝났습니다. 한왕기 평창 군수와 장문혁 군의회 의장, 박덕수 군 번영회장 등은 최 지사를 만난 자리에서 올림픽 일 주년 기념식의 강릉 개최는 주 개최지인 평창 군민들을 무시한 처사라며 계획을 철회하고 평창에서 기념식을 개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최 지사는 협소한 장소 등으로 강릉 개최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군 번영회는 대규모 항의 집회 등 강력한 반대 운동에 돌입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횡성 군의회가 횡성 한우 브랜드 통합 문제로 지역 갈등을 양산하는 것을 방조할 수 없다며 브랜드 통합 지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횡성군의회는 성명에서 장기적 안목에서 횡성 한우 브랜드 가치를 위해 횡성 한우 브랜드 통합 운영을 지지하며 횡성군과 횡성축협은 당초 합의서를 토대로 합리적인 통합 합의안을 조속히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그동안의 갈등을 넘고 화해의 길로 나서 횡성 한우 발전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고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유치원 온라인 입학 시스템인 처음 학교로의 원주 참여를 높이기 위한 협의회가 유치원들의 참석 거부로 무산됐습니다. 원주교육지원청은 오늘 지역 사립 유치원을 대상으로 처음 학교로에 참여하지 않은 이유와 애로사항을 듣고 참여를 독려하는 협의회를 개최했지만 한 곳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사립 유치원 측은 교육부의 발표를 전달하는 것일 뿐인 일방적인 자리에는 가지 않겠다며 여전히 처음 학교로 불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원주 지역의 경우 사립유치원 서른네 곳 가운데 여섯 곳이 처음 학교로를 통한 원아 모집에 들어갔으며 한 곳이 추가 참여를 신청한 상태입니다. 강원도 무형문화재 사 호인 횡성 회다지 소리의 공개 행사가 오늘 횡성군 우천면 정금 향토민속관에서 열렸습니다. 양재학 기능 보유자를 비롯한 횡성 회다지 소리 보존회는 강원도 문화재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상여 운구와 상여 소리, 횡성 어러리와 함께 횡성 회다지 소리의 원형을 공개했습니다. 한편 횡성 회다지 소리의 체계적인 보존과 전수를 위한 문화체험관 조성은 현재 구십삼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다음 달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독거노인과 소외계층 등 화목보일러를 사용하는 에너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사랑의 땔감 나누어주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원주시는 오늘 호저면 산물수집장에서 행사를 열고 쉰 개 가구와 스무 개 단체 일 톤 트럭 열 대 분량의 땔감을 전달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